자, 오늘은 송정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송정해수욕장에서 동부산 아울렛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꺾으면 있는 길입니다. 지금 정면 화면에 지금 차들이 서 있는 저 방향으로 도보 한 5, 6분만 가면 송정해수욕장 앞에 있는 회전교차로가 나옵니다. 원래 회전교차로에서부터 걸어서 오기로 했는데, 오려고 했는데 오늘 피곤하네요. 아무튼 거기서 한 5, 6분만 걸어오면 이렇게 이 길을 통해서 동부산 아울렛을 가는 길입니다. 지금 가다 보면 저기 오른쪽에 스위첸마트에 제가 얼마 전에 입주한 생수도 보이고, 지금 화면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겠지만 제 눈에는 동부산 아울렛 건물들도 잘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에 이 길에 있는 땅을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이 땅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왼쪽 편에 여기 보시면 아마 여기 해운대를 놀러 오시든 송정을 오시든 안 그러면 어쨌든 이 길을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 동부산 아울렛과 송정 해수욕장 사이에 있는 이 전원주택 단지를 예전부터 한번 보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한 10년 전에는 전원주택 몇 채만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저 블럭 안에 보면 정말 많은 예쁜 전원주택을 비롯해서 예쁘고 잘 돼 있는 상가 건물들, 그런 아기자기한 건물들이 많죠. 오늘은 이 안에 있는 그 건물 한 필지 104평, 약 104평의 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보고 왔는데 너무 예뻐요. 자, 회전교차로에서 시작점에서 들어가도 되고 저기 앞에서 왼쪽으로 꺾어서 들어가도 되는데 일단 중간쯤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들어가는 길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여기에 똑같은 땅 크기가 한 필지가 올 3월인가 4월에 한 17억 얼마에 팔렸어요. 땅, 지금 우리가 보러 가는 땅 주인분은 그 땅보다 우리 땅이 더 좋은데 라고 하시던데, 사실 땅 주인이든 집주인이든 다 내게 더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게 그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17억에 팔렸다는 거. 지금 우리가 보러 갈 땅도 호가로 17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 블록으로도 그 메인 도로에서 왼쪽으로 지금 들어왔잖아요. 이쪽 블록으로도 한 두세 블록 정도 나뉩니다. 자, 제일 처음 들어오면 이렇게 저기로 쭉 양쪽으로 집들 보이시죠? 이렇게 돼 있고 반대쪽으로도 이렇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동네가 굉장히 차분한 데다가 좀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정적이고 좋습니다. 동네가 차분하고 너무 좋아요. 좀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드는 그런 동네입니다.
자, 아까 거기서 한 블록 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더 안으로 들어오니까 똑같이 양방향으로 양쪽으로 이렇게 동네가 형성돼 있죠. 사실 한 블록 더 들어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로 소음이 좀 확실히 좀 줄었습니다. 맨 처음에 도로 한 블록과 이 블록 사이에 불과 거리로는 한 30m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이게 소음으로 봤을 때는 훨씬 더 여기가 안정적이네요. 여기서 보면 저 안쪽으로 한 3블록 정도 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단지가 하늘에서 내려다 보면 굉장히 넓습니다. 넓은 전원주택 단지가 정말 잘 돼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네 전체가 와, 이쁘네요. 이게 겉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인 줄 몰랐는데 동네가 너무 이쁩니다. 와, 여기 집 지어놓고 살고 싶다. 사실 집 짓는 거는 돈 얼마 안 들어가거든요. 땅값이 문제지. 땅만 싸게 좋은 땅 사면 진짜 집은 내 마음대로 내 마음에 들 정도로 예쁘게 지어도 그렇게 건축비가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전원주택들도 많고 뭐 사이사이에 찻집이나 음식점들도 있고 뭐 그렇네요. 외국 같다, 외국. 외국을 안 가봐서 뭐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본 듯한 뭐 그런 동네 같네요. 내 집 어디로 걸어가노? 아, 이쪽으로. 자, 이제는 오늘 소개시켜 드릴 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근데 이게 오늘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지금 이 응달이 많이 있잖아요. 제가 지금 걷고 있는데도 응달이고 저 앞으로도 응달이고 지금 차가 가는 저쪽도 응달인데 우리가 딱 팔땅만 볕이 막 잘 들어옵니다. <laughs> 바로 이 땅입니다. 지금 이렇게 연두색으로 펜스를 쳐놨고 평형은 정확하게 104점 몇 평인데 뭐 104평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렇게 반듯한 땅입니다. 지금 묘목이랑 뭐 잔디랑 좀 어느 정도 심어 놓고 이렇게 계시는데 양쪽으로도 주택들이 있고 저쪽에도 마찬가지 주택이 있고 이 땅을 내려가는 것도 도로 쪽으로 보면 도로에서 딱 두 블록째니까 도로하고 차이도 그렇게 멀지도 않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소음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제일 앞블록이면 소음도 약간 뭐 나서 불편해질 수 있는데 그렇지도 않고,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또 길이 나 있어요. 이 길이 없으면, 우리 지금 땅 옆에 이 길이 없으면 저기 저 끝에서 이렇게 쭉 돌아오나, 안 그러면 반대쪽 저 앞에 지금 차 들어오는 저기에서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에 중간에 이렇게 길이 나져 있다 보니까 접근하기가 좀 더 좋다. 길 바로 앞이니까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길은 차는 못 다니게 돼 있죠. 사람만 다닐 수 있으니까 도로 소음은 없어서 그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송정해수욕장에서 도보로 5, 6분 좋습니다. 늦게 천천히 걸었을 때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 동부산 아울렛에서도 마찬가지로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해운대 신시가지까지 차량으로 10분 정도 거리에 있고, 백병원이나 이런 부분도 다 차량 10분, 15분 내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 마찬가지고요. 명소와 전원주택 그리고 시내가 다 차량으로 10분, 15분 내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차분한 전원주택 단지가 근처에 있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런 좋은 전원주택 단지 중에서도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땅이 위치가 그 전원주택 단지 내에서도 위치가 너무 좋네요. 야, 저 안으로도 이쁘다. 밖에서 봤을 때 집 몇 채 딸랑 있는 줄 알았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야, 규모가 대단하네요. 이 땅 가격도 그렇고 위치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꽤 좋은 그런 땅입니다. 매물에 대한 정보와 조언은 영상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